또 과자 먹을 거예요. 자, 다 시작. 나무 따라서, 그렇지, 틀에다가 잘했어. 자, 여기 좀 붙여봐요. 여기 이렇게 손목을 조금 붙여요. 자, 그 다음에 나무 해주세요. 그렇지. 와, 잘했어. 또, 좋아요. 좋아요. 최고. 자, 이제 또 다른 거 밑에다가 태민이 이거 구름 밑에다가 여기다 두고, 그 다음에 따라서 할 거예요. 이렇게. 자, 두 개 마저 합시다. 요거 하고 과자 먹을게요.
네. 네. 아니에요.
자,
또
그거 하고 구름 하고요. 응. 어구. 구름 눌러야 돼. 한 손으로 누르고.
어.
응. 이쪽 손으로 누르고요. 그렇지. 응. 눌러. 응.
아내는 크리스마스를 기념해 아들들을 바트에게로 보냈고
그렇지. 오. 우와, 잘했다, 태민이. 우와, 잘하네. 마지막도 잘했어요, 태민이. 잘했어요. 와, 여기 있습니다. 태민이가.